국수 완성. 치즈 품은 파스타 하고 먹겠습니다. 오늘 우리 쏘니 어, 칠월 십일 생일 두 돌 맞았어요. 어, 딴 데 같으면 펜션 잡아가지고 갔을 건데 어, 사정이 있어가지고 음, 취소를 했습니다. 갑자기. 그래서 조촐하게 해가지고 해볼게요. 아, 그것도 없네. 케이크도 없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쏘니 생일 축하합니다. 요래 요래 놓고 조촐하게 집에서 우리 쏘니 생파합니다. 이십사 개월 됐어요. 쏘니, 쏘니 보자 엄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 하긴 했는데, 아, 작년에 펜션 가가지고 아들하고 딱 바베큐에 아, 참 좋았는데 올해는 좀 그러네요. 쏘니 엄마 이거 이거 모자 불편하면 빼줄까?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우리 쏘니 생일 축하합니다. 내년에는 엄마가 어, 형하고 애견 펜션 가가지고 또 재밌게 놀자. 사랑해 쏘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쏘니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하고 이거 같이 불까? 이거 같이 불자. 생일 축하했어요. 엄마하고 오래오래 살자.